다음 중 이 글의 주제의식 가장 관련된 거라고 했으면 님에 대한 그리움을 보내시면 됩니다. 1번이에요. 됐죠? 그 외에서 어딨냐? 2번이랑 4번 같은 경우에는 욕심 없이 살아가는 삶에 대한 만족감 요렇게 읊으시면 되고, 우탁시는요, 이건 탄식한다 늙을로. 됐죠? 그래서 늙어가는 거에 대한 탄식이다. 길채건 인생무상이에요. 태평세월이 꿈인 것 같아요. 시조 잘 모르겠으면 마지막 종장만 읽고서도 내용을 추론할 수 있습니다. 다음 거 2번에서 송미인고 수준이 가장 높은 이유가 뭡니까? 라고 한다면 한자어를 안 쓰고 한글을 많이 썼기 때문이다. 예, 한자어를 빌려서 윤색한 거야 라고 했으니까 한자어를 많이 쓰지 말고 한글 쓰세요. 그래서 한글만 써 있는 게 2번이에요. 예, 2번만 한자가 아니라 한글로만 적혀 있습니다. 다음 거 3번 기역과 니은을 비교하시오 라고 나와 있는데 3번 보시면 정답은 5번 나와요. 다루어는 뭐냐, 그 낙월 같은 경우에는 쳐다보는 소극적인 사랑. 됐죠? 그런데 구준비는 님에게 다가가서 님을 적실 수 있는 거니까 적극적인 사랑. 됐죠? 그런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죽어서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룰 수 없는 소망인 거고 사랑을 의미하는 거 맞고요. 3번도 맞는 표현이고 4번도 다 맞는 표현입니다. 윗글에 대한 설명, 임금을 향한 화자의 변하지 않은 충성이다. 오케이, 맞는 말이에요. 예, 왜냐면은 거기에 숨겨져 있는 주제는 바로 충신연주지사니까. 다음 거 대화체 맞고요. 사회적 지위 비판하는 건 아니야. 됐죠? 그냥 임금에 대한 그리움을 갖다가 이렇게 여성들이 남성을 그리워하는 그런 걸로 읊었다. 이런 얘기로 보시면 될 것 같아. 다음 거 5번에 윗글에 대한 설명이라고 나와 있는데 정답은 3번 나옵니다. 조선 후기 평민층 아니야. 됐죠? 조선 후기 평민층이 아닙니다. 얘네들은요. 왜냐면은 평민들은 연시조 못 지어요. 연시조 짓기가 얼마나 힘든데. 그래서 연시조를 못 지어요. 그래서 요거는 양반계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 나머지는 뭐 별건 없습니다. 다 사음보 율격이 맞아요. 다만 좀 뭔지 어긋나려고 하는 것 뿐이야. 다음 거. 가와나의 표현상의 특징이라고 했는데 수양산이랑 예, 보겠습니다. 가는 서리적 표현 맞고 중국고사 백이와 숙제 때문에, 그리고 가는 수양산에 대해서 수양대군도 의미하기 때문에 중의적 표현이 들어간다 하면 맞는 소리냐? 그래서 대상에 대한 비판의식을 완화하고 있는 거냐? 완화는 낮춘다는 얘기죠. 근데 수양대군 비판하려고 수양산을 갖고 온 거야. 완화하는 게 아니에요. 강도 높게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6번의 정답은 3번 나온다.
4번 봄과 가을이 드러내는 시어를 사용했습니다. 2화. 그 다음에 뭐 있냐? 또 하나 추풍낙엽. 오케이. 그 다음에 추풍낙엽 밑으로 떨어지는 거잖아. 이화우 비도 밑으로 떨어지는 거니까. 됐죠? 7번 갑니다. 1수와 4수의 공통적 사용된 전개 방식이 뭐가 있어요? 라고 한다면 대조적인 시어로 안분지족의 자세를 드러낸다. 5번 나와요. 자, 왜 그럽니까? 라고 한다면 1수에서 4수를 보면 띠집을 짓는 빈티지한 나, 그걸 비웃는 럭셔리한 사람들. 그 다음에 4수를 보게 되면 삼공과 만승같이, 삼공은 귀족, 만승은 황제, 잘 나가는 사람들. 근데 나는 소부허유가 좋아요. 뭐냐? 그냥 자연 친화적으로 소박하게 살아가는 사람들. 다음 거 라에 대해서 설명하세요 라고 했는데 정답은 2번 나옵니다. 2번 보시면 AABA 구조 맞아. 비현실적 소재 뭐요? 창문이 비현실이에요? 아니지. 비현실적인 소재가 아니라 비현실적인 발상인 거지. 다음 거 3번에 점층법 없습니다. 열거가 있는 거야. 4번에 맞아요. 마음에 창을 낸다는 기발한 발상인 게 맞아. 근데 임금에 대한 충성이 왜 들어가니? 일반 백성이 지었는데. 다음 거 웃음으로 해소하라는 나 양반 계층 아니고 백성이 지었다고 이거. 됐죠? 자, 다음 거 12번부터 15번까지에 나와 있는 이생규 장전입니다. 서술상의 특징이라고 한다. 오케이, 좀 볼게요. 뭐라고 해놨나? 정답은 4번. 인물의 대화가 진짜 많죠. 큰 따옴표들이. 그치? 액자식 구조는 뭐냐면 이야기 안에 또 다른 이야기가 들어있는 건데 이건 그런 거 아닙니다. 그 다음 이렇게 됐고 13번에 윗글의 주인공 이생에 대한 설명. 이생 어떤 놈이냐? 신이한 능력을 지닌 영웅적인 사람. 얘가 무슨 능력이 있니? 뭐야? 여자가 오히려 대단한 사람인 거지. 그치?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랑 결혼도 했어요. 쟁취적으로. 진취적으로 결혼도 했고 오히려 집안 재산도 그 쫓겨가는 그 찰나에 다 숨겨놓기도 했고 이생은 그냥 살아남은 것밖에 없잖아. 됐죠? 나머지는 전부 다 맞는 소리입니다. 한시 짓는 거 어떻게 나와요? 여기 없잖아요. 라는 학생들이 있는데 한시 짓는 게 어디 나오냐면 그녀에게 시를 써서 담 너머로 보냅니다. 됐죠? 예, 시를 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야. 다음 거. 기역부터 미음까지 설명할 수 있는 거. 당시에 생소한 자유연애 사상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라고 했다. 맞아요. 예전에는 중매혼이었어. 그냥 아버지들끼리 만나서 혼인을 약속하는 거. 됐죠? 다음 거 니은. 어딨어? 가족의 상황 맞네요. 됐죠? 다 떠나고 다 죽고 자기 혼자 남았어. 니은 맞는 소리인 것 같아. 그 다음에 디귿 행랑채가 쓸쓸합니다. 그렇게 행복하게 잘 살았던 집이 이제는 폐허가 됐네요. 라고 했습니다. 몰락한 가문의 쓸쓸함. 오케이. 뭐 요런 것도 맞는 것 같아.
다음 거 리을. 끝내 이리 같은 놈들에게 정조를 잃지 않았습니다. 유교적 가치관에. 그렇죠. 정조는 유교에서 강조하는 거지. 쓸데없이. 다음 거 미음. 그러나 이제 봄바람, 왜냐면은 이것 때문에 죽은 사람도 엄청 많잖아. 다음 거. 그러나 이제 봄바람이 깊은 골짜기에 불어와서 제 환신이 이승에 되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처지에 불안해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엄청 개고생을 해서 하늘이 그걸 인정을 해서 내가 여기 돌아왔습니다. 불안해하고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기뻐하고 있는 거지, 이거는요. 다음 거. 어딨냐? A에 드러난 거 어디에 있어? A. 한바탕 꿈만 같아요 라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왜 한바탕 꿈 같냐? 아까까지는 행복했는데 갑자기 콩건적 들어와가지고 난리가 난 거니까. 그럼 인생무상 나와요. 인생무상에 걸릴만 하다. 1번 나오면 됩니다. 눈물겨워합니다. 예, 500년 동안 잘 나가던 그곳이 지금은 예, 목동의 피리 소리에 불과하다니. 예, 인생무상 걸릴만 하지. 됐죠? 2번은 그냥 잘 살자라는 거고, 3번은 국화 나왔으니까 지조와 절개. 이건 님에 대한 그리움. 이것도 님에 대한 그리움. 됐지? 다음 거 규원가 나왔네요. 불쌍한 천재 여자 작가. 됐죠? 시집을 잘못 가서 아주 인생이 꼬인 스타일. 자, 16번 갈게요. 윗글에 대한 특징. 죽은 남편에 대한 원망과 그리움이 있습니다. 라고 했는데, 죽은 남편에 대한 원망과 그리움이라고 남편이 죽지는 않았어요. 남편이 집에 안 들어오고 기생집에 놀러가고 이 헌한 서론 무시하고 막 그런 것뿐이야. 나머지는 맞는 소리고요. 17번 화자가 느끼는 감정이 뭔데? 다해서. 아, 335 야유원 기생집에 놀러 나갔냐. 됐죠? 그리고 문제는 그러면은 님량 이혼했냐? 이혼도 아니야, 지금 보니까. 예, 인연이 끝났다고 생각하고는 있지만 문제는 아직도 되게 미련을 남겨두고 있는 거지. 그립다. 예, 그립다라고 얘기하고 있잖아. 예, 아무리 좋은 시절이지만 경치는 내 알 바가 아니야. 나는 슬퍼요. 왜? 남편이 내 옆에 없으니까. 그래서 정답이 3번 나오시면 됩니다. 님을 보고 싶어 한다라는 거죠. 됐죠? 1번은요. 예, 이거는 그냥 봄밤에 싱숭생숭해서 잠 못 자고 있는 어느 사람이다. 김천택은요, 자연친화예요. 청산 좋아한대요. 윤선도는요, 예, 말씀도 웃음도 없는 산을 좋아한대요. 먼 산. 자연친화야. 얘도 술 먹는 거 좋아한대요. 됐지? 해당 사항 없습니다. 18번에 저 물과 같아요 라고 해서 저 물이 뭔데요? 나 지금 울고 있다 라는 거야. 감정이입된 거 고르시오. 그러면은 새소리가 더욱 서럽다. 새소리가 왜 서러워? 지가 서러우니까 새소리가 서럽게 들리죠. 그쵸? 18번에 5번 나옵니다.
다음 거. 고전 문학을, 고전 시가 중에서 고2 수준에서 배울 수 있는 것 중에 어려운 게 누왕사 선상탄인데, 오, 이번에 누왕사 나왔어요. 오, 당황했을 것 같아. 충분히 어려웠을 겁니다. 공부할 때도 상당히 좀 빡셌을 거야. 자, 이 시의 화자에 대한 설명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시오 라고 했는데, 박일로라는 이름 붙은 거 보이지? 그쵸? 네, 그래서 뭡니까? 양반이야. 다만 지금은 가난해요. 농사는 노비들에게 시키고 자신은 노비 없어요. 노비한테 배우고 있어요. 농사 짓는 방법 몰라서, 가난해서. 임진왜란 때는 자기가 장군이었고 막 출전도 하고 막 그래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았나 봐. 근데 지금은 끝난 다음에 벼슬자리 잘렸나 봐요. 그래서 굉장히 이거 봐봐. 이거 기억에서 나오는 거. 굶어 죽고 있잖아. 그쵸? 운명론적 세계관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 전부 다 나의 분수야. 그게 내 분수야. 운명론. 과거 임진왜란에서 군인으로 참전한 적이 있어요. 맞는 소리예요. 예, 이건 맞는 소리입니다. 여기에는 잘려서 안 나왔을 수 있는데, 이거 장부의 뜻을 옮기겠냐? 대장부로서 살아간 적이 있어요. 됐죠? 어딨냐? 요거. 병가오제 감사심을 가져 있었습니다. 뭐냐? 죽음을 감수하고 싸우겠다라고 하면서 임진왜란 때 그렇게 싸운 적이 있었습니다. 5번 어떤 상황에도 충과 효를 잃지 않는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렇지. 그게 이 인간이 추구하는 대장부의 뜻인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정답이 2번 나오면 된다. 20번에 어딨냐? 4번인데 정답은 쉽게 나옵니다. 이건 해석 문제는 기본으로 나와. 어딨어? 일로장수와 노주분이랑 주자가 이게 술주자는 아니지. 됐죠? 일로장수의 노주분을 잊었다라고 나와 있는데 말 그대로 노비와 주인의 이러한 관계에 있어야 할 체계적인, 예, 한마디로 위아래를 잃었다라는 거지. 됐죠? 그래서 늙은 장수 술 마신 것은 아니고 이제 전쟁 끝나고 사회가 혼란했기 때문에 이 노비놈들이 개념을 잃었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1번에 3번 전쟁과도 같은 가난한 삶이다 라고 나와 있어요. 어디가 그렇게 전쟁과도 같은 가난이야? 디귿 어디 있어? 몇백 전, 이건 진짜 몇백 전 싸운 거예요. 과거 임진왜란 때 전쟁에 나가서 죽도록 싸운 걸 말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다음 거, 어느 날 고궁을 나오면서 요것도 좀 낯선 시가 맞아요. 웬만하면 문학교과서에 안 실려 있는데, 오, 낯선 시 맞습니다.
어딨냐? 이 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 고르세요. 일상에서 무의미하게 반복된 삶에 대한 비판적 자세를 드러내고 있다라고 했는데 비판적 자세는 맞아요. 근데 자신의 삶에서 무의미하게 반복되는 걸 비판하는 것이 아니고 비판해야 될 게 분명히 있어요. 왕궁, 어디 정치권에서 벌어지는 부정과 비리 이런 거를 비판해야 되는데 비판했다가는 이제 무슨 일을 당할지 모르니까 보복당할 수도 있으니까 괜히 돼지 같은 주인년한테 욕해요. 소극적으로. 이런 자신의 비겁함에 대해서 스스로 부끄러워하고 있다. 자신을 비웃고 있다. 여기 조소하고 있다. 자신을 비웃는 거예요. 됐죠? 23번. 윗글의 내용으로 볼 때 의미가 이질적인 거 고르시오라고 해서 왕궁의 음탕에 분개한다. 오, 이건 되게 좋은 거고 위험하지만 올바른 거야. 언론의 자유를 요구한다? 맞아요. 위험하지만 좋은 거예요. 스펀지 만들기와 거즈 접는 일을 이건 비겁한 거지. 이게 왜 비겁한 걸로 갔는지는 내신이니까 아마 각 학원의 설명 잘 받았을 거야. 즉 포로 경찰 해가지고 포로들 좀 빡세게 다뤄라. 막 이렇게 좀 무섭게 해라. 뭐 이런 거겠지. 그랬는데 아니요. 난 그걸 하지 않겠습니다. 그건 옳지 않아요. 막 이렇게 대놓고 비판한 것이 아니라 아 제가 지금 간호사님들 도와주느라고 뭐니 거즈를 개고 스펀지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바빠서 못해요. 이 핑계를 댔다는 얘기야. 됐죠? 예. 치사한 핑계, 하찮은 핑계 같은 걸 대면서 지금 나에게 강요된 부당한 일을 못해요 라면서 돌려서 이렇게 거절했다는 얘기죠. 대놓고 나쁜 짓이야 하지마 이렇게 못했다는 얘기야. 됐죠? 마치 그 지금처럼 설렁탕집 뭐 그 여자한테 욕한 것처럼 비겁하게. 됐죠? 다음 거 가겠습니다. 조신몽이에요. 원래 구운몽이랑 세트로 엮어가지고 배워야 되는데 구운몽도 안 배우는데 조신몽을 따로 배운 거는 좀 의외입니다. 자, 어찌됐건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는 걸 고르래. 그러면은 정답은 이건 쉽지. 꿈에서 깬 조신은 장원관리 일을 그만두었다. 맞잖아요. 꿈에서 깼어. 그리고 뭐 했대? 장원관리하는 일을 사임했습니다. 라는 말을 써요. 헷갈리는 게 뭐가 있을 거냐면 어딨냐? 1번. 정토사를 세워서 돌미륵을 모셨다. 아니지. 돌미륵을 먼저 판 거야. 어딨어? 해연으로 가서 파보았더니 돌미륵이 나왔어. 그래서 가까운 절에 돌미륵은 갖다 줬어요. 해연령의 근처에 있는 가까운 절에 돌미륵 갖다 주고 나는 그 뒤로 내 재산 다 털어가지고 정토사를 세운 거야. 됐죠? 내가 세운 정토사에 돌미륵을 갖다 준 게 아니라. 됐지? 다음 거 25번에 A에 들어간 내용이 아닌 거. 과거에 비해 현재는 비참한 상황입니다. 세월이 흘러도 진정한 사랑은 변치 않아요. 라고 나와 있는데 아니야. 변했어요. 맞죠? 진정하게 사랑했지만 변했어요. 빈곤하게 사는 것보다 이별이 낫다. 맞죠? 헤어지자 라고 하는 거지. 여기서. 우리가 만나고 있는 게 모두 운명입니다. 라고 했어요. 맞는 소리입니다.
자, 현재 상황에서 부부의 사랑은 지켜나갈 수 없다. 그러니까 만나지 말자고, 헤어지자고. 됐죠? 예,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확인하는 문제와 그다음에 다른 문학작품과 엮어서 출제해야 할 수 있는 유형은 항상 나오는 거니까 반드시 이런 식으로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